Nowadays, kids like you don't know what you got. <laughs> Always looking, can never stick with one thing.
남자들은 왜 그래?
Ain't no part-time love.
여자들은 알 수가 없어.
Find that old kind of love.
남자 때문에 가슴이 아픈 여자.
여자 때문에 머리가 아픈 남자.
More you need.
지금 바로 사우나로 오세요.
묵은 때처럼 묵은 고민을 풀어내는 곳. 고백라디오 사우나.
고백라디오 사우나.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자, 이분 요새 새로운 별명이 생겼어요. 솔로이면서 솔로몬 장윤석 씨, 오늘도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지혜가 있는 솔로몬이자 여친 없는 솔로몬 개그맨 장윤석입니다.
<laughs> 아, 요 별명 누가 지었는지 몰라도 참 잘 지었다.
<laughs> 솔로몬이 더 와닿죠.
누가 지었을까? <laughs> 아니, 근데 일명 솔로몬이자 또 장로몬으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최근에 이제 책을 한 권 내려고 탈무드라고.
<laughs> 아, 진짜?
네.
어. 아유, 우리 윤석 씨가 한 일 년 넘게 사우나 코너를 함께 하더니 이 도가 텄어요, 이제.
네. 아, 그러니까 뭐 이제 입에서 뭐 뇌를 안 거치고 그냥 바로 나와버립니다.
어. 아니, 하, 학위만 없다 뿐이지 심리학 박사 따도 되겠어?
술술술. 그러니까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자격증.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도 두 부부의 고민 사연 도착돼 있는데 우리 또 장로몬, 네, 솔로몬 장윤석 씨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 씨 오늘 보니까 햇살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날이 너무 좋아요. 밖에 나가야 됩니다.
음.
이런 날은 우리 야외 진행도 한번 하고 그럽시다.
지금 나갈까요?
마이크 챙겨요, 빨리. 장비 다 들어주십시오.
<laughs> 아, 우리 감독님 갑자기 마음이 바빠지는, 예, 다음에 한번, 예, 또 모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러다 이제 겨울 되면 밖에서 진행 못해요. 날 선선할 때 가야 됩니다.
그러네. 예, 대대적인 회의가 또 한번 필요합니다.
네.
예. 어떻게 단풍 구경은 다녀오셨어요?
네, 제가 아차산이란 곳을 지난주에 다녀왔는데 어, 단풍이 굉장히 잘 폈더라고요.
어.
근데 어, 거기 산 중턱에 막걸리 집이 있어서 거기서 잠시 정착해보자는 게 오래 머물러 버렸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등산할 때 뭐 가볍게 한두 잔은 괜찮지만 조심하셔야 돼요. 알죠?
어, 그 아저씨네 막걸리를 우리가 다 먹을 뻔했어요.
<laughs> 어떻게 하산할 때 괜찮았나요?
네, 하산할 때 즐겁게 하산했습니다. 또 단풍 색깔이 돼버렸어요, 얼굴이.
<laughs> 아유, 그렇군요. 자, 여러분들도 예, 깊어지는 가을 단풍 구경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럼 이쯤에서 오늘의 또 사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 씨, 오늘의 첫 번째 사연 들어가 볼까요?
네, 고고고!
안녕하세요. 직장에서도 늘 경인방송을 들으면서 힘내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십 대 부부인데요. 남편과 산지도 벌써 이십칠 년째네요. 아, 그런데 무뚝뚝하던 남편이 변했습니다. 아, 예전에요. 같이 드라마를 보던 중에 말이죠.
내가 없어야 어매도 더 행복하게 살 것 아니여.
뭐요? 쫓겨난 것이 똑똑하다고 칭찬 좀 했더니 안 해도 될 생각을 머리통에 담고 산 거요? 어떻게 의미 없이 살아?
어머, 어머. 아, 어머. 아, 저 비단이 저 어린 것이. 아이고, 딱해라. 아이고, 딱해. 아. 아우, 세상에 가여워서 어째. 아, 진아 아빠. 아, 저기 저기 드라마 좀 봐봐. 어, 어머, 어머나. 어머, 이 좀 봐. 어머, 어머, 왜 울고 난리야?
누가 운다고 그래?
어머머, 어, 동네 창피해 정말. 아, 이 양반이 뭘 잘못 짜셨나?
아이고, 조용히 좀 해. 누가 울었다고.
제가요, 첫째 낳을 때도 눈물은 무슨 애 다 낳고서야 느지막이 오던 양반이, 아, 감성이라고는 약에 쓸래도 없던 양반이 참 이게 무슨 조화인가 싶더라고요. 아, 근데요, 이게 점점 더 심해져요. 아, 진아 아빠, 나 전에 말했지. 우, 동네 아줌마들이랑 단풍 구경 다녀온다고. 저기 주방에 카레 해놨으니까 그거 데워서 먹어요.
아이, 당신은 갑자기 무슨 단풍 구경이야.
아, 뭐 갑자기는 뭔 갑자기야. 내가 일주일 전부터 말했구만. 아주 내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지.
참, 남자는 나이 들면 찬밥 신세라더니 자식들도 모른 척, 마누라도 모른 척, 내 신세 참 서글프구만.
어, 엄마마, 이, 이 좀 봐. 또 울어? 아, 왜 저런데 진짜?
됐어. 가, 가라고. 아이고, 좋아하는 당신 친구들이랑 평생 단풍 구경이나 다녀. 어?
하, 제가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아, 당연히 갔죠. 아, 사실 우리 남편 젊어서는 참 밖으로만 돌더니 이제 와서 마누라 찾는 것도 아주 웃겨요. 아, 갱년기라 눈물이 많아지나 싶다가도 아, 젊을 때 당한 거 생각하면 아, 맞춰주기가 싫다니까요. 시도 때도 없이 우는 우리 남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사연 우리 정혜님이 올려주신 사연이었는데요. 아이고야, 예, 보니까 그 오십 대 부부신데 같이 산 지도 벌써 이십칠 년째.
<laughs>
근데 보니까 우리 남편분께서 눈물이 많아지신 거예요.
어, 오십 대 분이 이렇게 귀여우셔도 되나요? 아주 이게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고 싶네.
<laughs> <laughs> 사실 저희는 이제 사연 연기를 하면서도 저도 좀 우리, 어, 우리 남편분이 좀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어르신, 아니 형님, 제가 볼 한번 꼬집어도 되나요?
<laughs> 감히.
감히?
예, 예.
네, 오구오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보면 그 주변에 나이 들면서 눈물이 점점 많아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네네.
예. 윤석 씨 주변에는 좀 어때요? 한 오십 대, 뭐 사십 대 후반 이런 분들 중에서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경상도 분이라 굉장히 무뚝뚝한데 요새 그러니까 원래는 예전에는 그냥 뭐 티비도 잘 안 보고 하시다가 요새는 일일 드라마를 보면서 그렇게 우세요.
음. 어. 아, 진짜요?
눈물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서글피 보시는 게 아니라 대성통곡을 하면서 뚝뚝 눈물을 흘리세요.
어. <gasps> 정말? 아니, 윤석 씨 어머님 성함이 혹시 정혜님인가요? 예, 오늘 사연의 주인공.
어, 어, 아버지 사연인가? 아빠 요새 많이 슬퍼요?
<laughs> 여기 있었네. 예. 아니, 근데 뭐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요. 그 특히나 갱년기에 보면 약간 감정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좀 힘들어하시고 눈물도 많고 짜증도 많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또 심지어 그 가을이란 계절이 묘하잖아요.
아, 아.
가을 탄다라는 말도 있고 단풍 보면 또 눈물 한 방울 뚝.
네. 뚝뚝. 예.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예, 이제 눈물이 부쩍 많아진 우리 남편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의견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샵 구공칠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이고요. 댓글과 카톡 플러스 친구 임희정의 고백라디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윤석 씨, 예, 우리도 이 사연에 대한 또 고민을 모아보면서 눈물 뚝뚝 흘릴 수 있는, 예, 노래 한 곡 들어볼까요?
네. 네, 소찬휘의 Tears 듣고 올게요.
소찬휘의 Tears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의견 받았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사연. 오십 대 부부고요. 남편과 함께 산 지도 벌써 이십칠 년째. 그런데 예전에는 무뚝뚝하던 남편이, 예, 변해도 심하게 변했어요, 윤석 씨.
네.
예, 드라마 보면서 눈물 뚝뚝, 아내의 말 한마디에 또 눈물 뚝뚝, 예, 이렇게 또 변했습니다.
<laughs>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청취자분들의 의견 함께 볼게요. 어, 먼저 문자로 갑니다. 오이육구 번님께서
라디오 듣는데 제 사연 나오는 줄 알았어요. 제 남편이랑 똑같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다니까요.
아, 많아요.
예. 그러니까 보면 이제 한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되면 자식들은 다 장성해서 다 갈 길 찾아가고 그 남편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마음이 좀 허해지는 시기잖아요.
네.
예. 팔삼칠육 번님.
나이 들면 호르몬 때문에 눈물 많아진다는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음.
아내에게 무심하지 않으셨다면 아내분도 지금쯤 남편을 걱정하고 계셨겠죠.
네.
젊어서 아내가 외로우셨고 나이 들어서는 이제 남편분이 외로우시겠네요.
아, 진짜 이 말이 딱 맞는 게요. 진짜 우리네 보통의 삶이 그렇잖아요. 젊었을 때는 남편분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일에 치여서, 그쵸?
네.
아내가 외롭다가 이제 뭐 퇴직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남편분이 정작 시간은 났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네, 자식들은 또 이미 다 장가가고 시집가고 다 나가 있고.
다 출가됐고. 어. 그래서 윤석 씨 그게 있어요. 우리나라가 등산이 붐이 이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 이제 퇴직 후에 남자들이 할 게 없어서 동네 뒷산부터 명산까지 다 산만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차산 이번에 갔는데 다 그, 그 나이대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런 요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예, 파라나 공고바님.
나이 들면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서 눈물도 많이 나온다고 하죠.
음.
우리 남편도 그래요.
<laughs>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예. 어플 갑니다. 늘봄님.
아, 우리 여자들은 오십 넘으면 아들 하나 더 키운다고 생각하고 살아야 해요.
<laughs> 예.
큰아들이라 생각하고 토닥토닥 해주세요.
예, 오십 넘으면 아들 하나 더 키운다.
네, 그리고 남자는 나이 먹으면 또 애가 된다 그러잖아요.
예. <laughs> 사라님.
저희는 엄마가 그러세요. 요새 무슨 말을 못해요.
어.
자꾸 말끝마다 서운하다, 서운하다 하셔요.
어.
백 미터 밖에서 봐도 갱년기입니다.
<laughs>
답은 딱히 없는 듯.
네. 아, 이것도, 예, 신경 쓰이죠. 말끝마다. 아, 그래서, 아유, 서운하다.
서운하다.
예, 이런 말.
됐다, 됐다.
어, 다 필요 없다.
어.
예. 김상우님은요.
어, 지금 오십 대 남자분들이 옛날에 억압 때문에 하지 못했던 감정 표현들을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내분께서 너무 화만 내지 마시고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좀 얘기를 진솔하게 나눠봐라. 윤지숙님은.
제가 요새 그래요. 툭 하면 만사 짜증이 나네요.
어.
저희 딸이 엄마 나 사춘기야 라고 하면 똑같이 말해줍니다. 야, 갱년기가 사춘기 이기는 거 몰라?
<laughs> 아유, 또 명언 나왔네요.
네.
갱년기가 사춘기를 이긴다.
아이고.
아유, 그러게 말이에요. 호랑님.
혹시 모르니까 중년 우울증도 의심을 해보세요.
음.
많이 바뀌고 있지만 아직 우리나라 아버지들은 내면 표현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서 우울증에 빠지기 쉽다고 하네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보면 이렇게 유교 문화 같은 게 좀 있어서 남자는 좀 과묵해야 되고 막 울면 안 되고.
네.
근데 그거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어.
저처럼 얘기하, 어, 나 지금 우울해. 놀아줘.
<laughs>
아, 등산 가지 말고 나랑 밥 한 끼 해. 차 한잔해.
아, 그러니까 모두가 다 윤석 씨처럼 이렇게 나, 전국에 계신 남자분들이요. 윤석 씨처럼 감정 표현을 해라.
네. 네, 오십 대, 나, 육십 대 여러분들도 과묵할 필요 없습니다. 애교도 부리고 귀여워지세요.
<laughs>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 <laughs> 아, 볼터치까지?
볼터치도 좀 하시고. 아, 볼터치는 좀 그랬나?
아, 여기까지만. 예, 볼터치는 빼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칠성님은 요렇게 남겨주셨네요.
남편 칡즙을 먹여요.
<laughs> 아, 칡즙까지 나왔어요.
갱년기에 최고입니다. 칡즙.
해결책으로.
아.
예. 칡즙이 좋은가요, 갱년기에? 예.
자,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하죠. 윤석 씨, 예, 눈물이 부쩍 많아진 우리 남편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아내분께서 남편분이랑 집에 있을 때는 슬픈 노래, 슬픈 드라마를 계속 틀어놓고 차에서도 슬픈 노래 틀어놓고 영화 보면 슬픈 영화, 책을 선물할 때 슬픈 소설.
음. 어. 어.
그래서 있는 눈물을 다 짜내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도 보고 나면 안 나오듯이 눈물도 다 짜내고 나면 안 나오지 않을까.
아, 무슨 비유예요?
<laughs> 다 짜내세요.
다.
있는 눈물을 다 마르게 하세요.
아, 오히려 그냥 다 눈물을 짜내버려라.
네. 네.
그럼 괜찮아질 거다.
더 이상 눈물 나오지 않게.
아, 예, 너무 강도 높은 방법이지 않을까 <laughs> 싶고요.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전 차라리 감정이 메마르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보고요. 또 이제 몇십 년 가정을 위해 열심히 일한 우리 남편분 충분히 그럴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우리 아내분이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같이 좀 토닥토닥 해주시고, 그 많은 분들이 문자로도 의견을 주셨는데 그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가져보시는 게 또 좋은 해결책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뭐가 있을까, 윤석 씨? 뭐.
아내가 등산 갈 때 남편분도 같이 등산을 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
음. 어, 그래도 되고. 예, 예. 뭐 테니스, 낚시 이런 것도 좋고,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예 차라리 댄스 스포츠, 부부가 같이 하는 그런 거 어때요?
아, 좋아요.
응, 응.
아니면 둘이서 신파극 연기를 배워서 같이 울어버리는 거예요. 남편이 울 때 아내분도 같이 우세요.
아, 연기를 배워라.
네.
그거 괜찮다, 윤석 씨. 연기, 예, 추천할게요.
네.
열심히 한번 배워보세요. 예, 저희는 삼 부로 넘어갑니다.
It's like you don't know what you got. <laughs> Always looking, can never stick with one thing. There ain't no part-time love. You find that old.
금요일 오후 경인방송 아이에프엠 임희정의 고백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또 여러분들의 연애담 그리고 결혼생활 고민을 나누는 시간이죠. 고백라디오 사우나 코너, 우리 개그맨 장윤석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윤석 씨, 예, 오늘 우리 첫 번째 사연은 오십 대 부부의 사연이었고요.
네. 네.
예, 또 이제 나이가 들어서 눈물이 많아진 남편의 고민이었는데, 어, 우리 구팔삼이 번님께서도 들으시고 요렇게 문자 주셨어요.
저희 아빠께서는 소설을 읽으시면서 우십니다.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연락 주신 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우리 남편이 그래요.
네.
우리 아빠가 그래요. 예.
그러면 뭐 유치원처럼 오십 차원, 뭐 오십치원 이런 거 생-, 만들어서 귀염둥이가 된 오십 대 남편분들 모아서 좀,
아, 어떻게 교육도 시키고 해야 되나?
네, 뭐 병아리도 같이 키우고 새싹 심기 하고.
아. 아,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눈물이 많아진 남편이, 그러니까 지극히 정상이라는 얘기예요. 이런 분들이 많고 하니까.
네.
그래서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잘 토닥토닥 해주시길 바래요. 예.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또 두 번째 사연 넘어가 볼 텐데요. 이번에는 보니까 한 일 년 정도 된 부부의 사연이에요.
아, 신혼부부.
예, 예. 신혼부부 딱 좋을 텐데 과연 또 뭐 때문에 고민이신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Let's go!
안녕하세요. 두 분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서 매주 금요일 기다리는 애청자입니다. 저는 동갑내기 남편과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요. 얼마 전 자연스럽게 아이가 생겼답니다. 그런데 저 요즘 너무 서운하고 힘들어요.
여보, 나왔어.
아, 어, 자기 왔어?
어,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 내가 얼마 전부터 입덧 심하다고 했잖아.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었지. 어, 계속 배 타고 있는 기분이야. 그래서 내가 카톡으로 저녁도 못 차리겠다고 한 거잖아.
아, 아, 맞다. 아, 그치. 아, 아, 그래서 나 그냥 여기 앞에서 야채 곱창 사왔어. 아, 신경 쓰지 마.
자기야, 내가 입덧 때문에 밥 냄새도 못 맡는 거 알면서 야채 곱창을 사와? 하, 어쩐지 현관문 열리고부터 토할 것 같더라니. 아, 속 안 좋아. 어, 음.
어? 아, 아니, 뭘 그렇게까지 해. 아, 그러면 난 밥은 어떡하라고.
아, 됐어. 말을 말자.
아, 진짜. 아, 나도 입맛 사라지네. 아, 그러면 매번 밖에서 먹고 들어오라는 거야? 뭐야?
그게 아니잖아. 지금 자기 애 가져서 힘들어하는 아내한테 그게 할 소리야? 나 같으면 뭐 먹고 싶은 거 없냐고 물어보기라도 하겠어.
아, 나도 일하느라 피곤해. 아, 야채 곱창 그냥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고 올 테니까. 아, 그만하자.
임신하기 전에는 그냥 남편이 좀 무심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근데 아이를 갖게 되자 입덧도 심하게 하고 몸이 좀 힘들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의 이런 행동들이 너무 상처가 됩니다. 아내가 힘들어해도 그냥 무덤덤한 남편이 서운한데 제가 이상한 건가요?
네, 오늘의 두 번째 사연은 익명으로 올려주셨는데요. 아이고야. 아, 우리 남편분 이럴 때가 아닌데요, 지금.
아, 이게 전국의 모든 임신한 아내분들이 분노할 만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청취자 중에 임신부들 계시다면 일어나 주세요. 이거, 이거 어떻게 또 조언을 해야 될지.
네. 아니, 일어나시기 불편하시면 누워서 욕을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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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서 하세요, 누워서.
네, 누워서.
예, 누워서 문자 보내주시고 카톡 하시고. 아, 그러니까 매번 윤석 씨 이렇게 좀 임신한 아내와 관련된 사연들은요.
네.
저는 사실 이제 여자라서 더 그렇겠지만 남편분이 무조건 맞춰주고 배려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군요. 이 기간만큼은 정말.
어. 그니까, 그러니까 좀 약간의 뭐랄까 특수 상황인 거잖아요.
네.
예. 근데 남편분이 뭐 아유 아예 매번 밖에서 먹고 들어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또 그리고 약간 삐진 투로 어, 그 곱창 그럼 다 버릴게.
음. <laughs> 아, 진짜.
어우, 이거 꿀밤을 한대 콩 이렇게.
마음이 그냥 간장종지야.
네.
아유, 이거 어떡하나 이걸.
아유.
응. 그러니까 말이라도 조금 곱게 하면 괜찮을 텐데.
네. 어, 미안해. 그럼 내가 들고 나가서 밖에서 먹고 올게 라던가 좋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다 버릴게.
응.
흥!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보면 진짜 뭐 입덧하고 이런 시기는 진짜 너무 힘들 수밖에 없는 시기잖아요.
네.
아, 진짜 엄마가 되는 건 정말 엄청난 희생과 애정이 필요한 시기인데 우리 남편분이 좀 잘 헤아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두 사연이 연, 연령은 다르지만 다 남편이 아이 같은 사연이네요.
음. <laughs> 아, 그러게요. 예. 자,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나요? 임신한 아내에게 너무 무심한 남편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의 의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문자 보내실 곳 샵 구공칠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이고요. 댓글과 카톡 활짝 열어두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광고 듣고 옵니다. 자, 광고 들으면서 우리 보라매청들의 의견 받았고요. 자, 오늘의 두 번째 사연은 이제 결혼하신 지 일 년 정도 된 신혼부부. 예. 근데 이제 너무 축하드릴 일이 자연스럽게 또 아이를 임신을 하셨어요. 예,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근데 문제는 예, 무덤덤한 남편 때문에 우리 아내분이 너무 서운하세요.
음.
근데 우리 남편분 해도 해도 너무한 게요. 지금 한참 입덧하는 시기인데 야채 곱창을 <laughs> 사왔는데 이제 아내가 아, 속이 토할 것 같다 이렇게 하니까 아, 알겠어.
네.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고 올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에요.
오, 너무해. 아,
아, 예. 의견 보니까 우리 청취자분들도 지금 분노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지금.
네. 하.
모니터 색깔이 빨개졌어요.
그니까, 그니까. 문자가 빨갛게 오고 있어요.
네.
예, 한번 하나하나, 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안지영님께서,
아이를 낳고 나니 이런 얘기 들으면 남일 같지가 않아요.
음.
저도 입덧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아.
아내분 힘내세요. 입덧 팔찌도 있고 밴드도 있고 보조도구라도 쓰셔서 구제되시길. 아직도 생각하면 속이 좀 안 좋아요.
아, 그니까. 너무 힘든 시기죠, 진짜.
네.
예, 이금주님.
입덧이 태아를 보호하기 위해 발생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음.
입덧의 원리만 생각해도 아내를 위할 수 있을 텐데 남편이 너무 자기만 안 해요.
네. 그니까요. 아니, 문자 중에서도 우리 오이육구 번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배려심이 없을까요? 아내만의 아이가 아니잖아요. 남편 정말 너무합니다 하셨는데 딱 맞는 말.
그러니까요.
응. 아니 뭐.
뭐 사람이 자웅동체도 아니고 혼자 아기가 만들어집니까?
<laughs> 아, 아, 그니까, 그니까.
플라나리아예요?
예, 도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 아는 언니는 남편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뱃속에서 열 달 동안 내가 키웠으니까 아이 낳고 열 달 동안 너 혼자 다 키워라.
오, 우와, 너무 솔로몬이다.
<laughs> 근데 저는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봐요.
네. 어.
예. 성희님께서는 <laughs>
그놈의 밥, 밥, 밥! 밥 한 끼 안 먹으면 죽나요? 어우, 센스 있게 냄새 안 나는 음식 먹을 수도 있을 텐데 너무 꽉 막힌 사람이네요.
네. 어.
아, 문자, 아, 우리 팔삼칠육 번님께서도 지금, 예, 흥분하셨어요.
요새 사우나 웃으면서 들을만 했는데 간만에 헐크 만드는 사연 나왔네요.
음.
와, 진짜 남의 남편한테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로봇이세요?
음. 네.
왜 아내의 고통을 소 닭 보듯이 하는 건가요?
어.
아우, 혈압 올라!
예, 어떻게 좀 혈압 진정하시고, 예, 예, 너무 열받지 마시고.
네. 네, 여러분들의 건강에 안 좋은 사연이 왔습니다.
<laughs> 수선화님.
이제까지 너무 다 받아준 거 아니에요?
음.
아내분, 앞으로 세게 나가세요!
어, 그러니까 진짜 임신에는 여지가 없어요. 예, 예.
네.
김상우님.
저 아내분이랑 지금 상황이 똑같네요.
음.
남편분이 고통을 모르셔서 그러는 것 같아요. 아내분께서 따끔하게 혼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쭉 그 결과들을 보니까요, 의견들을 보니까 아무도 남편분이 잘했다거나 옹호해 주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laughs> 예, 어떻게 우리 남편분 듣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셨죠? 예, 예. 자, 어, 윤석 씨 두 번째 사연 정리하도록 하죠. 예, 임신한 아내에게 너무 무심한 남편 어쩌면 좋을까요?
아, 저는 아내분이 그 남편분 퇴근 시간에 여보 오늘은 밥 차려놨으니까 집에서 먹어 하고서 이제 밥, 반찬은 취두부, 물컵에는 까나리 액젓, 디저트로 두리안 하고서 아 이런 냄새나는 음식 어떻게 먹어?
어.
나는 아무 음식이나 다 그래
아, 어떻게 저 지금 너무 빵 터졌어요.
하면서
<laughs> 아니, 메뉴를 어쩜 그렇게 찰떡같이 같이 골랐어요?
그러니까 또 밥, 밥 반찬 그러고 물 디저트까지 챙겨주고 나는 아무 음식이나 맡아도 그래.
어, 어.
그러니까 정신 차려.
오, 저 너무 비유가 적절하다. 예, 마치 그냥 일반 냄새도 나는 취두부 냄새 맡는 것처럼 입덧할 때 내가 그렇다.
네, 네, 그렇다.
아, 진짜 장로몬이네. 솔로몬 맞네, 우리 윤석 씨.
음흠.
예. 이걸로 깔끔하게 끝낼게요. 이게 진짜 정답인 것 같아요.
오케이, yes.
<laughs> 아이, 남편분이 진짜 딱 열 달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열 달도 아니에요. 입덧하는 그 중점적인 시기가 있잖아요.
그래요. 군대 이 년도 잘 보내셨을 분이 열 달.
어, 진짜. 그리고 하루 삼시세끼 의무적으로 뭐, 뭐 톡이든 전화든 물, 물으세요. 자기야 뭐 먹고 싶어? 자기야 속 괜찮아? 상태 어때? 이건 필수예요.
네, 남편분 열 달을 잘하시면 평생이 편할 수 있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진짜. 우리 남편분이 또 현명하게 잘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자, 아, 이제 윤석 씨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아, 근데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 주 동안 제주도에서 촬영이 있어서 고백라디오 잠시 떠나 있겠습니다.
응. 뭐라고요? 아, 뭐라고요? 진짜요?
네, 십일월 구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아, 진짜 일억이 있기 없기 윤석 씨.
어, 나 진짜 제주도 가기 너무 싫잖아요.
<laughs>
나 고백라디오 오고 싶은데 왜 가라는 거야, 제주도.
입꼬리 귀에 걸려있는데?
아, 여기 살짝 피도 났어요.
네, 정리하고.
좀 찢어져서. 아, 오케이, 내리고.
<laughs> 네, 어떻게 또 이 주 동안 우리 윤석 씨 촬영 때문에 부득이하게 또 자리를 비우게 됐어요. 너무 아쉽지만 또 이 주 뒤에 아, 윤석 씨를 다시 또 만나도록 할게요.
네. 네, 이 주 뒤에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뵐게요. 이 주 뒤에 봐요.
네, 그 <laughs> 윤석 씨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제주도도 잘 다녀오세요.
네, 그럼 십일월 구일 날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